스피커 바로 앞이라서 마이크 사용하면 피드백 날 것 같아서 이제 말로 설명을 할게요. 큐베이스에서 활용을 하시게 되면, 큐베이스를 실행하시게 되면 이게 죽어요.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끄시면 되고, 이걸 큐베이스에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큐베이스 5를 큐베이스를 요즘에 안 쓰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안 했는데, 요즘에 9.5까지 10? 9.5 정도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큐베이스를 실행하게 되면 이걸 쓰실 수가 없어요. 일단 끄고 보시면 처음에 하셔야 될 게 이쪽 가서 Preferences에서 VST metering 이런 거 조금씩 만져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MIDI device setup에서 여기서 야마하 Steinberg 눌러주시면 되죠. 그리고 boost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건 이제 세팅을 제가 맞춰놨기 때문에 지금 active가 4번까지 돼 있고, 그 다음에 ur28m mix 1, 2, 3 돼 있죠. 예, 나머지는 inactive가 돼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오디오 하드웨어 setup이 있어요. 위쪽에 device 쪽 큐베이스 9.5나 이런 거는 다른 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윈도우나 뭐 이런 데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 위쪽에 가서 헤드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헤드폰 단자 2번에 꽂아놨어요. 헤드폰 단자 2번에 꽂아놨고, 1번에 꽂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mix를 3번으로 받았어요. 사실 상관없습니다. 1번, 2번, 3번 자기가 받고 싶은 대로 받으면 돼요. 네, 1번, 2번으로 1번으로 하겠습니다. mix 1번으로 하고, reverb routing은 그 외부 나중에 그 아까 DSP 하드웨어에서 쓸 수 있는 거를 이쪽에서 얼마나 받을 건지 이렇게 놓으면 reverb가 안 먹습니다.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 이거 양은 조절하시면 되고, output routing 같은 경우도 선택을 하시면 돼요. master level은 여기 링크 거시면 세 개가 동시에 묶어져서 나가고, 링크가 자동으로 그쵸? Independent, 각자 채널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안 하셔도 되고 하셔도 되고, 이거는 본인 선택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뭐 loopback loopback을 켜도 되고 꺼도 되고, 그러니까 이 기능이 큐베이스로 넘어오셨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device 가셔서 무엇을 하시느냐, VST connection으로 갑니다. F4예요. 큐베이스 F4. 버전에 따라서 지금 화면이 조금 색감도 그렇고 좋진 않은데 버전이 올라갈수록 더 예쁘죠. 네, 어쨌든 input 들어가서 input 라인이 총 4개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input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4개가 있기 때문에 4개를 만들어줬어요. 4개 add해서 하시면 됩니다. 모노나 스테레오. 모노 같은 경우는 보컬 하나 만들었고 기타 하나 만들었고, 하나 뭐 더 만들고 싶으면 만들어서 여기서 야마하 선택해 주시고 여기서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됩니다. 이거는 사용하지 일단 않겠습니다. 네, 세팅이 다 됐기 때문에. 그래서 보컬 만들어서 야마하에서 ur28m 아날로그 1번, 이게 제가 쓰고 있는 마이크를 1번 채널 쓰고 있어요. 그리고 기타 같은 경우는 2번으로 해주시고 synth 혹은 뭐 다른 라인 입력 들어오는 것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게 input bus를 총 4, 이렇게 해서 4개를 다 쓰고 있습니다. 안 쓰더라도 일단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이쪽은 스테레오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스테레오로 만들어서 아날로그 3, 4, in 3, 4 해주시고 아웃은 스테레오 아웃 1, 2, 3, 4는 필요가 뭐 활용에 따라서 더 만들 수 있는데 이거를 스테레오 아웃 1번으로 하시면 마이크 죽였으니까 음악을 제가 볼륨을 켜볼게요. 유튜브에서 받은 음악인데요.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이렇게 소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지금 아웃풋 A에 스피커를 연결을 해놨어요. 네. 아웃풋 A에 스피커를 연결해 놨기 때문에 저는 아웃풋 A에다가 지금 컴퓨터 스피커를 여기 두 개 더 꽂아놨어요. 아웃풋 1, 1에다가 꽂아놨습니다. 이렇게 꽂아놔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를 제가 믹스 3번으로 쓰고 싶다 하면 음악을 플레이 해볼게요. 왜 나오지? 안 나와야 되는데. 스튜디오. 모니터 꺼보겠습니다. 소리가 안 나죠? 소리가 안 나요. 아웃풋 3번으로 해놔서 안 납니다. 여기서 버튼을 source selector에서 3번으로 하면 소리가 나와요. 지금 이쪽이 스피커 연결되는 곳이고 믹스 1으로 듣고 있었는데 제가 믹스 3로 바꿨죠. 그러면 이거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믹스 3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쪽 가시면 제가 인터페이스에서 믹스 2, 믹스 3로 가면 믹스 3에서 소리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스피커를 세 개를 연결을 해서 하나는 mix 1, 하나는 mix 2, mix 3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 큐베이스를 활용 안 하실 거면 아까 여기에서 mix 1, 2, 3가 있었어요. 보시면 mix 1, 2, 3 똑같은 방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거는 큐베이스를 사용하는 방식이고 이건 동시에 실행이 안 돼서 지금 에러가 뜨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웃풋을 총 3개를 스피커로 보낼 수가 있어요. 총 3개를 하는 이유는 심심해서 하는 게 아니라 메인으로 쓰는, 보통은 한 2개 정도 많이 쓰시는데 메인 모니터 스피커 비싼 거 하나 놓고 그 다음에 하나는 뭐 적당한 모니터 스피커 아니면 다른 뭐 스피커, 예를 들어 1번은 메인으로 쓰는 모니터 스피커 쓰고 2번 같은 경우는 예전에 썼던, 예전에 명기였던 NS10 같은 거 이런 걸로 모니터 테스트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3번 같은 경우는 뭐 컴퓨터나 아니면 그 스마트폰, 일반 앰프 아니면 TV 같은 걸로 보내서 그 예전에 오래된 장비로 연결을 해서 거기서도 소리가 예쁘게 잘 나오는지 보기 위해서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어찌됐건 중요한 거는 mix 1, 2, 3, 여기서 mix 1, 2, 3 선택을 해서 스피커로 음악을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안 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3번 같은 경우 소리가 안 나오죠. 1번으로 바꾸면 1번으로 바꿔서 1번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웃풋 같은 경우도 조금 다르게 할 수 있어요. 1번 아웃풋은 mix 1번으로 나오게, 그 다음에 2번 스피커는 mix 3번으로 나오게, 아웃풋 C는 mix 2로 나오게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좀 어두운데 아웃풋 A는 mix 1, 아웃풋 B는 mix 2, 아웃풋 3는 mix 3로 해놓으면 이렇게 1번, 2번, 3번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도 쓰실 수가 있어요. 예, 선택도 가능하고 활용은 하시기 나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뭐 group FX는 뭐 또 나중에 하게 되면 하고, 스튜디오 같은 경우도 talkback 마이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뭐 아날로그 1 있는 걸로 쓰셔도 되고요. 또 만들면 됩니다. 이쪽에서. 네, 뭐 큐, 폰, 모니터. 그래서 모니터 같은 경우 그냥 모니터 1번으로 해놓고, 아웃풋은 다른 곳으로 내보내시더라도 모니터 스피커에서 1번을 쓰시려면 이렇게 쓰셔도 돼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세팅 이렇게 해놓으시면 나중에 스피커만 연결해 놓으시면 인풋이든 아웃풋이든 뭐 스튜디오에서 쓰시는 것도 다 쓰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폰이랑 큐 같은 경우는 예, 폰이랑 큐 같은 경우 여기서 제가 2번을 선택해버리면 여기 아웃풋 여기서 빠집니다. 예, 동시에 같이 쓸 수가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연결하셨으면 활용을 해야겠죠. F3번 누르면 믹서가 나오는데 마이크 1번, 2번 기타, MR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서 외부 하드웨어 DSP를 사용하고 싶으시다 그러시면 이쪽 가셔서 보컬 누르시면 하드웨어가 뜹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고, 이거는 매뉴얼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뭐 구글링이나 아니면 파파고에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나머지 컴프레서랑 EQ 그리고 리버브 같은 경우는 따로 제가 설명할 수 있으면 할게요. 그리고 아까 그 4개 자체 내장된 기타 이펙터 쓸 수 있고, 그리고 레코딩하는 방법 이런 거 잘 나와 있어요. 읽어보시면 됩니다. Portable audio player 이런 거. 네. 그 다음에 아이패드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word clock 이런 거, 시그널 플로우, 신호가 어디로 들어가고 어디로 나가는지, 아까 폰 2 같은 경우는 따로 쓸 수 있다고 했잖아요. 활용은 특별히 없으실 것 같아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얼터너티브랑 인디펜던트 모드는 어떻게 소리가 나가게 되는지 에 대한 거고, 이건 전체적인 도면이죠. 여기서 이제 조금 저 같은 경우는 큐베이스 5다 보니까 조금 어려웠던 점이 하드웨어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윈도우에서 여느냐 해서 device 가서 믹싱 콘솔 가서 rack을 열어서 하드웨어 이쪽을 누른 다음에 눈에 보이게 해서 쓰시면 이렇게 하드웨어라는 게 뜨는데 큐베이스 5 버전에는 안 나와 있더라고요. 따로 device에 없어요. 없어서 상당히 많이 헤맸는데 방법은 여기 이쪽 가셔서 이쪽에서 보컬이나 뭐 기타 1번, 2번 채널에 있는 걸 사용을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만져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만져주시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양 같은 거 헤드폰 뭐 어디로 쓸 건지 뭐 이런 거. 그리고 믹스 창에서도 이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이게 나옵니다. F4 버튼. 그래서 이것도 사용하시는 거에 따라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ur28m 사셨으면 이렇게 연결하시면 될 거예요. 뭐 보컬 하나, 기타 하나, 그다음에 synth, 다른 용으로 쓸 수 있지만 일단은 이렇게 해서 총 4개, in 4개를 다 넣어놓고 아웃풋도 총 6개를 다 쓰고 디지털 신호는 사실 안 써서 쓰시려면 디지털 스테레오로 만들어야겠는데 이건 지울게요. 버스 스테레오 야마하 L R 이렇게 쓰시면 인풋 다 쓰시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아웃풋 같은 경우도 뭐 이걸로 조절을 해주셔가지고 FX 버스 같은 경우는 뭐 잘 안 쓸 것 같아서 일단 안 알려드릴게요. 넘어가겠습니다. 네, 뭐 DAW out 뭐 이렇게 네, 인풋, 아웃풋, 그리고 그룹은 뭐 따로 뭐 쓰실 거면 쓰시고, 그다음에 외부 외장으로 쓰시는 거니까 이건 뭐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스튜디오 같은 경우도 뭐 따로 설정하실 수도 있고, 모니터 같은 경우 어떻게 나오게 할 것인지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 정도면 설명이 끝났습니다. 큐베이스 버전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부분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하드웨어를 쓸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여기서 눌러서 해야 됩니다. 그 매뉴얼처럼 하니까 없어가지고 힘들었어요. 찾는데 힘들었는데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